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뭐 만들까 이제?
<laughs> 이 랜턴을 이제 만들 겁니다.
응?
이거 불빛 나는 거.
아,
일 탄에서 보신 분, 분들은
이거랑 이거. 일 탄에서 아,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건지 모르면 일 탄부터 보고 오세요. <laughs> 그러면 돼. 응? 여기 두 명부터 하게. 이렇게 여섯 개. 어, 밝아졌어. 여기는 대청마루에다가 이렇게 하고, 여기도 가운데. 여기 부엌도.
<laughs>
이제 저쪽 방.
뭐 소가 나왔네.
아, 여기 위에 할 수가 없어. 여기 되네. 여기 침대 옆에 하나 놔두자.
개종식이 있어야 되지 않아?
응?
여기 시계 해가지고 휘 해가지고 사람 빡 벌떡 일어나는 거. <laughs>
이렇게 하고,
나무 나무 한번 두드려 볼래.
오늘은 부시지 마. 그거 소리 안 나.
왜 안 돼?
<laughs> 소리 안 나.
왜?
그거 위에 맡겨줘.
왜? <laughs>
오늘은 여러분들 오늘은 지옥문을 만들 거예요. 지옥문인데 지옥문이 아니야. 지옥문인데 지옥문이 아니야. 그런 거 만들 거야 오늘은.
지옥문인데 지옥문이 아니라는 거 뭐야?
<laughs>
지옥문, 야, 지옥문 만들자 그냥.
응, 만들 거야 만들 거야.
어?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? 이렇게 지옥문 만드는, 아.
그, 그, 오늘 교석 이거랑 금블럭 필요해. 금블럭이랑 더 멋지게 만들 수 없나? 해가지고 그걸 쓰자. 딥슬레이트 타일. 가보자. 이 여덟 개의 블럭으로 만들 수 있어. 지옥문을 이쯤에다 만들면 좋겠지? 잠깐 불확산 켜고 다 태워버려, 다 태워버려, 다 태워버려, 다 태워버려.
동심 파괴. 뉴스. 지금 산불이 났습니다. 산불이 났습니다. 어떻게 어떡하죠?
망한 거지. 여기서
음. 어.
지옥문 가는 입구를 이렇게 만들 거야. 아, 지금 이거 왜 달라?
음. <laughs>
태워버려. 아주 그냥 수파괴야, 수파괴.
습하게.
우리가 지구온난화 빌런이야.
됐어. 어떡해?
여기서 자꾸 누가 내 이름 부르는 거지.
오. 어, 뭐?
지금 여기 신전 만들고 있어.
<laughs> 신전을?
<laughs>
다 타버려. 아주 그냥.
돼지도 다 타버려. 고기 먹게.
됐다. 뭔가 이상한데?
응? 됐다. 됐다, 됐다. 됐다.
거의 다 됐어. 됐다. 오케이, 이쪽 됐어.
오, 엄청 오래 걸리네.
여기 뭐야? 왜 버렸어?
자, 선생님이 나눠준 학습지는, 자, 일 학년 잘 봐. 앞에는 하나도 안 했잖아. 그지? 그리고 뒤에는 선생님이 보니까 분명 수업에 한 줄만 나왔지. 어, 그럼 이게 뭐다? 이게 숙제야, 이게. 아시겠죠? 본제에다 지금 잘 써놓으세요. 숙제야. 이게 숙제야.
여긴 됐어.
아니고 이거는 숙제야. 이거 본제에다 잘 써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오늘 진짜 교재를 한번 써볼게요. 어때? 한 식탁으로 나와서 하니까 다른 식탁 할 때보다 헷갈리지 않았어? 어, 마음이 편해졌어? 어, 다행이네. 다음 시간에도 마음 편해지게 한 번씩 더 할게요. 자, 이제 교재 한번 펴보세요. 어, 자기가 할 것을 펴보세요.
됐다.
어, 다 됐다.
지금, 아, 얘들아.
이 상태에서 여기 가운데 중에 가운데.
일 학년, 일 학년만 선생님 보면 돼요.
여기지?
지금
응.
아, 여기.
교재가 이제 진도가 다 달라요. 그래서 구의 고수하는 친구 있고, 팔의 고수하는 친구 있고, 잘하는 친구는 칠의 고수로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.
응. 명령어 쳐.
달라. 그치? 그래서 그런데 방법은 얘들아, 똑같아. 구를 못 더하면 어떻게 했니? 구의 고수 일 빼고 십 올렸지? 어, 그럼 팔을 못 더하면 몇 빼고 십 올리면 될까? 어, 이 빼고 십 올려야 되는데 자꾸 일만 빼고 십 올리는 친구들이 있어. 그렇게 하면 돼, 안 돼? 어, 팔인데 똑같이 구하고 똑같이 일을 빼주면 안 되겠지. 일 학년 잘 들어.
아, 이게 아니네?
모르겠어요 하지 말고 열 번만 잘 들으면 문제가 모르겠어.
뭐야? 크리퍼야? 크리퍼가 불에 붙었나?
자, 그래서 팔 못 더할 때는 이 빼고 십 올리면 돼. 그러면 칠 못 더할 때는 몇 빼고 십 올리면 돼? 맞아, 삼 빼고 십 올리면 돼. 그 다음에 육 못 더할 때는 사 빼고 십 올리면 돼. 오 못 더할 때는 오 빼고 십 올리면 돼. 그럼 오의 고수가
음, 이 정도면 정답 알 수 있어. 맞춰봐.
아!
뭔 거 같아?
이거 모르겠잖아. <laughs> 뭐야? 뭐야?
아니야, 너, 너의 힘으로 맞춰봐.
아니, 진짜 어려워. 이게 뭐야? 지옥문이야? 지옥문이긴 한데. 뭐? 진짜 되네?
칼인데? 칼 꽂힌 건데, 밑에?
칼이라고. 오! 오, 느낌 있는데?
이거 잔치티비에서 보고 따라 만든 거야. <laughs> 여기가 이제 우리 가장 높은 건물이 됐어.
한번, 한번 저기 타보,
이렇게 저기 위에서 가면 이렇게 안테나를 고치러 갈 수 있어.
한, 한번 저기 타보자.
지옥?
저기, 한번 들어가자. 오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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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와, 지형 완전.
와, 완전 지옥이.
뭐야, 이게 낭떠러지야. <laughs> 세면이 낭떠러지인데? 여기는 이어있는데 절로 돌아가야 돼, 그것도. 에버랜드 사주차장도 아니고. 아, 그래도 이거 힘들었어, 진짜 만드는데.
진짜 여기서 보면 꽂힌 칼이야, 밑에.
그니까.
이제 끄자.